아이엔에프피의 첫사랑 기억법. 그때 나는 사랑이라는 우주에 처음 발을 디뎠다. 그 사람은 기억나지 않지만 그 사람을 사랑하던 나는 아직도 선명해요. 이 말은 아이엔에프피의 첫사랑을 완벽히 설명합니다. 그들은 사람보다는 사람을 향해 열렸던 자신의 감정을 더 또렷하게 기억합니다. 첫사랑은 아이엔에프피에게 있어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건 자신의 존재 전체가 흔들리는 첫 경험이고 한편의 서사시이자 아무에게도 꺼내지 않은 내면의 연대기입니다. 첫사랑은 타인을 향한 감정이자 자신을 향한 발견이었다. 아이엔에프피는 사랑을 통해 자신을 만납니다. 감정의 깊은 파도 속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진심과 마주하게 됩니다. 나는 이렇게까지 누군가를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사람이었구나. 내 마음속에 이런 풍경이 숨어 있었구나. 사랑이라는 감정이 이렇게 아름답고도 고통스러운 거구나. 아이엔에프피에게 첫사랑은 외부를 바라보는 경험이면서 동시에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는 계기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사랑을 사람으로 기억하기보단 한 시절의 자신 전체로 기억합니다. 감정은 현실보다 깊고 상상은 사랑보다 더 진실하다. 아이엔에프피는 현실 속 사랑보다 자신이 그려낸 마음의 풍경을 더 진지하게 살아냅니다. 첫사랑은 짝사랑이었을 확률이 높고 관계는 시작조차 하지 않았지만 머릿속에서는 수천 번 사랑하고 상상 속에서는 수만 가지 대화를 나눕니다. 그들이 말하지 않은 감정은 표현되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이미 상상 안에서 충분히 깊어졌던 감정입니다. 그래서 실제 사랑은 없었어도 감정의 크기와 여운은 그 누구보다 오래 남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했지만 말하진 않았어요. 상처받기 싫었거든요. 아이엔에프피는 거절에 극도로 민감합니다. 그들의 사랑은 자기 존재를 건 감정에 가까워서 그 진심이 부정당하거나 왜곡되는 걸 견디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표현보다 보호를 선택합니다. 말하면 부담일까봐 그냥 혼자만 좋아했어요. 혹시 나의 감정이 그 사람에게 짐이 될까봐 참았어요. 그 사람의 미소만 보면 하루 종일 행복했으니까 그것만으로 충분했어요. 이들은 자신을 지키기 위해 사랑을 표현하지 않지만 그 감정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오래, 더 선명하게 남습니다. 아이엔에프피 에이, 비에스 아이엔에프피 티, 감정의 깊이와 정서 회복력의 차이. 아이엔에프피 에이, 감정을 낭만적으로 정리하는 사람들. 아이엔에프피 에이는 이상화된 감정을 시간이 지난 후 아름다운 이야기처럼 회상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 시절에 나는 정말 진심이었어. 결과는 없었지만 감정만큼은 진짜였지. 지금은 그 사람보다 그 사람을 사랑하던 내가 그리워. 이들은 감정을 자기 정체성과 연결된 하나의 문학적 경험으로 다듬고 그 기억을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입니다. 이로 인해 아이엔에프피 에이는 감정의 고통을 미약화하고 회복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아이엔에프피 티, 감정에 오래 머물며 내면에 침잠하는 사람들. 아이엔에프피 티는 감정을 예민하게 흡수하고 그 감정 속에 오래 머물며 스스로를 끊임없이 해석하고 의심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내가 느낀 게 진짜 사랑이었을까? 혹시 내가 너무 혼자만의 감정에 빠져 있었던 걸까? 그 사람은 나를 기억이나 할까? 이들은 감정을 오래 붙잡고 놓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감정의 소용돌이를 반복합니다. 하지만 그 감정 속에서 자기 자신을 가장 진지하게 탐색하고 결국 이렇게 말합니다. 그 시절에 내가 외로워서였든 진심이었든 간에 나는 누군가를 그렇게 순수하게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걸 잊지 않을 거야. 실제 이야기, 첫사랑은 끝났지만 내 내면의 우주는 그때 생겨났어요. 고등학교 때 같은 반 친구를 좋아했어요. 말을 많이 해본 적도 없었고 눈이 마주치면 심장이 터질 것 같아서 피하기만 했어요. 그런데도 그 사람이 있는 교실은 항상 더 따뜻해 보였고 그 사람의 웃음소리는 내 하루를 전부 바꿀 정도로 컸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아무 일도 없었지만 나는 매일 사랑을 했어요. 그 기억이 지금까지도 내가 사랑이 어떤 감정인지, 얼마나 조용하게 사람을 바꿀 수 있는지 알게 해줬어요. 그 사람은 이제 어디서 뭘 하는지 모르고 지금의 나는 다른 사랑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가끔 너무 외롭고 공허할 때 그 시절 그 사람을 향해 고요하게 떨리던 내 마음이 그리워져요. 아이엔에프피이신 당신께 드리는 질문들. 지금 내게도 누군가를 사랑하던 그때의 나가 살아있나요? 그 사랑은 상대보다 나 자신을 이해하게 한 경험이었나요? 내가 말하지 못한 이유는 두려움이었을까요? 아니면 지혜였을까요? 상상 속 사랑이 현실보다 더 오래 남는 건 왜일까요? 그 감정을 예쁘게 기억하는 건 지금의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결론. 첫사랑은 사람보다 감정을 기억하는 일입니다. 아이엔에프피에게 사랑은 누군가를 좋아했던 사실보다 그 사람이 존재했을 때 내 마음에 피어났던 세계를 기억하는 감정입니다. 그래서 첫사랑은 시간이 지나도 사람은 잊혀지더라도 그 사람을 사랑하던 나는 잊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내가 지금 누구를 사랑하든 어떤 사람이 되었든 지금의 나를 만든 가장 따뜻한 기원으로 존재합니다.
부끄럽고 서툴렀고 말하지 못했지만 내가 처음으로 진심을 꺼낸 그 감정. 그건 내가 얼마나 순수하고 얼마나 깊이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인지 증명하는 기억입니다.